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진수쌤입니다. 오늘은 제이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결과 분석에 대해 브리핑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목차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전체 평균, 두 번째, 각 캠퍼스별 점수 분석, 세 번째, 최근 합격자들의 점수 변화 추이, 네 번째, 유월 현장 출결 및 열품타 순공시간 분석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제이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전체 평균 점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삼 점 구 점, 최고점 백 점, 상위 십 퍼센트 칠십오 점, 상위 이십 퍼센트 칠십 점, 상위 삼십 퍼센트는 육십이 점 오 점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제이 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캠퍼스별 점수 분석입니다. 우선 강남단과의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이 점 구 점, 최고점 팔십오 점, 상위 십 퍼센트 칠십오 점, 상위 이십 퍼센트는 육십오 점, 상위 삼십 퍼센트는 육십이 점 오 점으로 분석이 되었으며, 신촌단과의 전체 평균 점수는 오십오 점 칠 점, 최고점 백 점, 상위 십 퍼센트 칠십육 점 칠오 점, 상위 이십 퍼센트 칠십 점, 상위 삼십 퍼센트는 육십오 점 이오 점으로 분석이 되었으며, 최고점과 전체 평균 점수가 높은 캠퍼스는 신촌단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점수대별 대표 학생들의 진학대학입니다. 이 회 모의고사 삼십 점대 학생부터 팔십 점대 학생까지 점수 변화 추이를 그래프를 통해, 어, 기록해 두었으니 여러분들이 현재 받은 점수와 비교해 가면서 확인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왼쪽은 문과, 오른쪽은 이과 학생이 참고 바랍니다. 네, 우선 첫 번째로 삼십 점대 학생입니다. 다음으로는 사십 점대 학생, 다음으로 이 회 모의고사 오십 점대 학생, 다음으로 육십 점대 학생, 다음으로는 칠십 점대 학생, 네, 마지막으로 팔십 점대 학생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 네, 다음은 강남 및 신촌단과 유월 출석률입니다. 우선 강남단과의 출석률은 팔십이 퍼센트, 결석률은 약 십팔 퍼센트로 확인이 되었으며, 신촌단과의 출석률은 약 칠십구 퍼센트, 결석률은 약 이십일 퍼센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유월 열품타 순공시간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유월 한 달간 가장 많은 시간을 기록한 학생의 시간은 삼백구십팔 시간, 평균 시간은 이백이 시간이며 하루 최다 시간 기록자의 하루 평균 공부 시간으로 환산한 시간은 약 십삼 점 삼 시간, 평균 시간 기록자의 하루 평균 공부 시간으로 환산한 시간은 약 육 점 칠 시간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